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해석 통변 전문 채널 통선생 개운명리입니다. 개운명리. 자, 개운명리를 참 좋아합니다. 사주를 풀어서 어떻게 하면 잘 살고 행복하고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 개운법을 우리 선생님들은 많이 아셔야 되겠죠. 늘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무슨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뵀을까요? 사주해석 심화통변 세 번째입니다. 일 편, 이 편, 삼 편. 상대적 육친 통변법이죠. 일 편에서는 일주를 중심으로, 이 편에서는 여성 사주를 남자를 중심으로, 지금 삼 편에서는 여, 남성 사주를 가지고 여성 중심으로 통변을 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예시 사주가 있습니다. 기사, 계유, 기해, 무진, 남성 사주입니다. 남성 사주. 남성에서 본 여성의 육친관계, 내 과연 배우자, 남, 여성은 어떠한 성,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간 기토, 월간 계수, 재성의, 재성에서 본 육친해석, 기토에서 본 계수, 재성에서 본 또 육친. 자, 계수가 지지의 사유축 금, 어, 금국을 받아서 생조를 받고 있네요. 일단 강하죠. 이 본사주는 약하죠. 기토에 생조해 주는 게 없어서 어, 비겁이 없으니까 약합니다. 그러나 내 배우자는 강한 사주입니다. 이렇게 사주를 보고도 모든 육친을 통변이 가능하죠. 나는 약한 사주지만 나의 들어있는 여성은 매우 강한 사주다. 매우 강하다. 신강하다. 그래서 약한 사주와 신강한 사주가 만날 확률이 높다 이거죠. 자, 본격적으로 육친 표출해 보겠습니다. 계수에서 본 육친이 뭐뭐가 있나 볼까요? 연간 기토를 보니 관성입니다. 또 일간 기토를 보니 또 관성이네요. 어, 또 시간 무토를 보니 또 관성입니다. 아, 여기는 편관이지만 무토는 정관이죠. 천간에 세 개의 관성이 보입니다. 즉 직역하면은 나의 여성은 관성이 많은 사주다. 관성이 뭐죠? 남자. 그러니까 남, 남자가 많다. 뭐 이렇게 부견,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아, 우리 부인은 남성이 많은 직장에서 근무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군인, 경찰, 고독, 교도관, 무슨 뭐, 어, 직업, 조, 에, 또, 어, 또 골프장에서 일하시는 캐디 여성분들 관성 많으니까 그것이 업성대체로서 업상대체로서 쓸 수도 있으면 좋겠죠. 또 관성은 뭐죠? 어, 표. 만약에 관성이 많은 사주가 표가 많으니까 어, 선출직, 선출직 공무원 좋겠죠. 뭐 시의원이나 투표권이 많은, 많은 관성이, 관성이 투표권 선출직이니까 그러한 장점을 살리시면 됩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죠. 개운명리. 어떻게 하면 개운할 것인가.
그래서 나의, 나의 배우자는 관성이 많다면, 누구나 어느 사주에 관성이 많다면 선출직 공무원 아주 잘한다. 표다. 왜? 대중의 표다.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은 통변이 또 되시라고 봅니다. 무조건 내 여자는 뭐 남성이 많으니까, 남성이 많으니까 뭐 외도한다, 이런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자, 천간을 받고 이제 지지를 볼까요? 연지 사중에는 뭐가 있죠? 봉기가 병화죠. 병화. 병화가 재성입니다. 또 유중에는 신금이 있어서 인성이 있습니다. 해중에는 임수가 있어서 겁재입니다. 시지 진중에는 무토가 들어있어서 관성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육친을 통변할 때 지지의 십이 지지가 육친이 아니고 그 지지에 있는 지장간 중에서도 봉기를 육친으로 대표성으로 육친, 육친으로 삼습니다. 대표성, 제표 육친. 왜? 예를 들어서 사중에 무경병이 있지만 이 대표성인 게 뭐냐면 이 지장간은 삼십 일의 기운이라고 그랬죠. 삼십 일. 그러면 이 병, 봉기는 보통 이십 일 정도의 기운입니다. 그럼 한 달의 기운이 제일 많겠죠. 어, 뭐 이십 일이나 이십 뭐 넘게. 그래서 대표성을 가지고 육친을 통변합니다. 통상. 그러나 우리는 속마음으로는 무토의 기운, 기운 육친도 있고 또, 어, 경금의 기운도 있다는 걸, 어, 기억하셔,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대표성을 가지고, 어, 육친을 표출해서, 어, 통변한다. 시지까지 지지까지 관성을 통변했습니다. 관성이 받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이 계수의 기운이 어떨까 조금 더 들여다볼까요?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입니다. 병지. 병지가 뭐죠? 좀 질병이 있을 수 있고 좀 측은한 면이 있고 조용하신 분이라 생각하면 되죠. 십이운성으로는. 그러나 십이운성은 어떻게 본다 그랬죠? 여러 가지 네 가지 법이 있지만 저는 일차적으로 겁, 거법으로 본다. 거법. 동주법으로 본다. 동주. 계가 유를 만났을 때, 기가 살을 만났을 때, 예, 기가 또 해를 만났을 때, 무가 진을 만났을 때, 동지로 십이운성을 보시는 게 저는 그렇게 보고 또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게 맞다고 봅니다. 물론 네 가지를 다 보면 더 좋습니다. 인정법이니 뭐 또 여러 가지가 있죠. 다 보면 또 더 디테일한 통변이 되는데 일단 동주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하다. 왜? 이 계수는 유를 만났기 때문에, 지지에 유를 깔고 있기 때문에, 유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병지. 또 십이, 십이운성은, 십이운성은 그렇고 십이신살은 뭐죠? 지지의 띠 기준 내지는 일지 기준으로 본다. 지지의 기운이다.
다시 십이운성은 천간의 기운, 십이지지는 십이지, 십이신살은 지지의 상태, 기운을 나타내는 되죠. 그래서 어, 사유축에서 사유축에 유를, 유를 만나니까 장성살입니다. 장성살. 그래서 계수의 여성, 내의 여성 계수는 장성살 기준이 있다. 어, 장성살이 뭐죠? 음, 좀 리더 기질도 있고 어, 그런 아주 강한 기운이죠. 사주가 강한 데다가 장성살이니까 내 부인은 상당히 활동적이고 외향적인 여자가 들어있다. 여성이 들어있다. 나에서 본 여성의 판단법입니다. 또 천간을 보면 무게 합도 되네요. 그러니까 여성에서 보면 내 남성하고 합, 합이 됐고, 지지로는 사유축 삼합도 이루어져 있고, 또 진유 합금도 있네요. 합이. 그래서 굉장한 그 계수는 강합니다. 자, 화이론은 또 안 짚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죠. 화이론. 아주 중요한 고급 통변. 정말 어, 어쩌면 비법이라는 그 어, 통변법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또 진유도 있는데 예, 사유, 사유 한번 보겠습니다. 사유축, 축을 유인한다고 그랬죠. 유인법에 예, 호자를 유인한다. 인연법에. 오늘은 화이, 화이론만 보겠습니다. 사유 합이 돼서 뭐죠? 재성. 사가 어, 수에서 사를 보니까 재성이고 유를 보니까 인성이고, 재성과 인성이 합쳐서 예, 재화위문이다. 재가 합쳐서 어, 사유축 금이 되니까 금이 인성이잖아요. 사유축 금이 되니까 인성이죠. 그래서 문서, 문이 인성이라고 합니다. 인성. 재화미문. 재가 변해서 문서로 변했다. 직역하면 여러 가지 뜻이 있겠습니다만, 재, 아버지죠. 아버지. 아버지 돈도 되고, 어, 아버지가 어, 부동산을 사준다. 문서로 변했으니까. 부동, 인성이 부동산이죠. 인성 부동산입니다. 어, 그래서 부친이 부동산을 사준다. 아, 이 남성은 처갓집 덕을 볼 수 있죠. 또 재와 유문, 재, 재가 나가고 문서가 되니까 돈 들여서 공부한다. 석박사까지 아주 공부를 오래 하는 그러한 여성이라고 볼 추리, 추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내 사주를 보고 이렇게 심도 있는, 심화 있는 통변이 가능한 게 화이론이죠. 화이론. 무궁무진합니다. 사유축 이번은 하나만 봤습니다만 또 진유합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부친이 돈 사준, 돈, 부동산 사준다. 돈 들여서 공부를 오래 하는 여성이다. 오래, 오래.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여성을 배우, 배필로 맞이해야 되겠죠. 특성 있는 걸 보고. 나는 공부가 싫다. 아니면 돈 들여서 부동산 사주, 사주면 좋다. 뭐 이렇게 또 욕심을 부려볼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 좀 배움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알차게 또 모든 것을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통선생 마음입니다. 좋은 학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통선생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공짜는 쥐덫에, 쥐덫에 걸린 고기와 낚시 바늘에 끼인 미끼뿐이다. 낚시 바늘에 미끼다, 미끼. 어떻습니까? 공감하시죠? 노력해야 됩니다. 노력. 음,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공짜는 쥐덫에 걸린 고기, 낚시 바늘에 낀 미끼다, 미끼. 이거 잘못 물으면 어떻게, 물렀다는 어떻게 되죠? 항상 노력해야 된다. 노력하는 게 사주에서 육친으로 뭘까요? 식상이요. 식상이 잘 발달되면 더 좋고, 안 되면 식상을 써야 식신상체, 돈을 벌죠. 나는 돈이 없어 라고 하시면 뭐 사업보다는 직장, 기술 배워서. 자, 세상에 공짜는 없다. 공짜는 어, 지도대 걸린 고기하고 낚시 바늘에 낀 미끼뿐이다. 통선생 생각이었습니다. 시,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뵙겠습니다.